아! 으씨.
어, 왜 날 째려봐? 왜, 왜 날 째려봐? 내가 세웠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혜린 인턴입니다.
네, 저는 경북도청의 신진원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여기 안양 도도 볼링장에서 신진원 선수분을 만났어요. 근데 제가 신진원 선수분을 안 만나는 동안 또 자세가 많이 망가지고 흐트러져서 오늘 다시 강의를 하러 왔는데, 저 오늘 어떤 거 배우나요?
오늘은 그냥 원포인트 형식으로 계속 볼을 치면서 그때그때마다 부족한 부분들을 좀 더 수정하는 형식으로 강의를 진행해볼까 해요.
아, 근데 저희가 <laughs> 저희가 사실 나이가 똑같잖아요.
그쵸?
저희가 동갑이에요. 구십팔 년생 동갑인데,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반말 컨셉으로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저희가 계속 존댓말을 하다 보니까 존댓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쓰다 보면은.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존댓말을 더 많이 쓴 사람이 날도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사기예요.
오케이, 아이스크림.
근데 저희, 저 아이스크림 진짜 비싼 거 먹어요.
Half gallon?
네, 제일 큰 거.
오케이. 오케이, 큰 거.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 오늘 반말 컨셉으로 강의 배우기 시작하겠습니다.
몸 풀 겸 볼 몇 번 쳐봐.
네.
원래 치던 대로, 그동안 나 없이 쳤던 것처럼.
네. 아, 이거, 이거 원래도 이렇게 치지 않았어요. 잠깐만요.
음.
이렇게 했어요. 아, 또 존댓말 했어.
오케이, 진단 끝! 진단 끝! 끝났어, 이미. 우리 처음에 스텝 연습했던 거 기억나나? 자, 하나 나가고 둘 나갈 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이렇게.
더 들어와야지.
이렇게.
그치? 왼발 나가고 첫 스텝 나간 발 앞으로 두 번째 발이 들어오기로 했는데, 지금 볼 칠 때 보면 나 보폭이 너무 커. 너무 크고, 그러니까 얘가 못 따라가는 거야.
아.
들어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자꾸 바깥으로 나가잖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처음에 시작했던 자리하고 마지막에 끝나는 자리하고 갭이 너무 커.
음.
지금 초구 칠 때 서른에서 시작을 했는데 스텝을 마지막에 끝날 때 어디가 있었어?
저, 아.
센터에 가 있었잖아. 들어왔다가 바깥으로 살짝 나갔다가 그 말, 발 모양 그대로 앞으로 오고, 그러고 인슬라이딩.
뭐가?
그러면 비슷하게 떨어지지. 스텝은 요것만 고치면은 웬만하면 좋아져.
음.
어, 웬만하면은. Go! 하나, 둘.
오! 어? 아니네. 오가 아니네.
잘했어. 야, 스페어.
아!
안 될 것 같았어.
아, 이거 때문에 그래!
아니야, 이렇게 해서 그래.
<laughs>
<laughs> 아니야. 지금 하는 동작의 절반 크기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여기 손목에 이렇게 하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언제 이렇게 붙여?
어. 음. cupping이 되는 위치는 뭘 내려놔 볼까? 푸시에서 다운에서 백 가는 이 과정 동안 cupping이 들어가는 거야.
아,
처음에도 완전히 이제 플랫하게 이렇게 펴놓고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느 정도 틸트 각을 만들어 놓고 볼 파징을 하기로 했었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여기서는 그렇게 cupping이 강하게 들어가 있진 않아. 하나 나가고 둘에 푸시 그대로 나갔어. 아, 발 가만히 있어도 돼. 자, 나갔지. 다운 내려가면서 손목에 어느 정도 힘이 빠져 있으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아,
그럼 백까지 그거 가지고 갔다가 어, 내려올 때 겨드랑이 붙여서 들어오고 왼손 떨어지고 그대로 얹어놔야지.
그대로 풀지 않고 이렇게. 아, 근데 이백십 점 찍은 거 알아요? 아,
아, 봤어요 그거.
대단하죠? <laughs>
어떻게 쳤나 신기해 그거. 스텝 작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시.
아니야, 할 수 있어.
발이 좀 더 작아야 돼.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잡아.
오,
되잖아.
아, 어,
하나, 둘.
오! 이제 딱 십오 핀까지. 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 아, 이거 뭔지 알아? 민국이.
<laughs> 민국이?
아, 민국이.
왜, 왜? 아, 이름 지어준 거야?
민국이.
아, 민국이. 오케이. 그대로. 스윙은 항상 똑바로. 그렇지. 잘했어.
와! 와, 똑똑해. 자제해야지.
똑똑하면은 혼자서도 잘해야지.
<laughs> 어제 라이브 방송 하다가 명언을 들었어. 볼링 공이 문제가 아니라 손이 문제다.
그치?
<laughs>
볼링공은 아무 죄가 없지. 하나, 둘.
아, 나아지고 있어. 맞지? <laughs> 표정이 못 믿어 표정인데. <laughs> 어, 저한테 욕했어요 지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 아, 욕 안 했어.
오! 오! 어우.
어. 근데 계속 칠 번 핀만 남는다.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두껍게 들어갔잖아. 손목에 힘 더 줘. 뒤에 갈 때도 힘 주고 있어야 돼, 손목에.
아.
뒤에 갈 때 자꾸 이렇게 풀리잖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렇지.
어, 됐다! 아! 이거 왜 이런 거야? 잘 들어갔잖아!
그 나한테 물어본다고?
아니, 봐봐요.
자,
이거는 공 탓이야. <laughs>
투핸드는 엄지가 안 껴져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볼에 중약지밖에 안 들어가 있어서 손이 확실하게 공 밑으로 들어가 주질 않으면은 내 손으로 뭔가 회전의 방향이나 회전의 속도를 컨트롤할 수가 없어.
아.
이렇게 하면은 풀리면 바로 떨어져 버리잖아. 그지? 이렇게 오면은 내가 여기서 놀 건지 여기서 놀 건지 여기서 놀 건지 여기서 이렇게 돌릴 건지 이렇게 돌릴 건지 그것도 다 컨트롤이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보면 백스윙에서 손이 이렇게 풀려 있지.
아, 아.
어, 그러면은 공이 어떻게 되겠어? 왼손이 떨어지자마자 바닥으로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잖아. 볼에 중약지만 들어가 있다라고 해서 중약지에만 힘을 주는 게 아니고 뭔가 야구공 잡는 듯한 느낌으로 공을 이렇게 다 눌러서 주고 눌러서 쥐고 cupping을 유지해서 그대로 내려오면
아.
다르잖아. 어, 이런 식으로 볼이 빠져야지.
아.
항상 백 넘어갈 때 cupping이 풀리는 게 아니고 잡힐 수 있게.
아.
백스윙 높게 하려고 할 필요 없어. 그냥 cupping을 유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거야. 하나, 둘. 그렇지.
아, 빈다!
음, 돌지?
아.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오.
아! 스피드도 올라간 것 같은데?
빨리 갔잖아. 잘 갔잖아.
아!
오케이, 한 번 더. 감독님들 힘들어 하시는데.
빨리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는데?
어, 빨리 타임 나와야 되는데. 하나, 둘.
아! 으이씨.
어, 왜 날 째려봐? 왜, 왜 날 째려봐?
<laughs>
내가 세웠어?
핀을 째려보다가 그만.
잘했어. 지금처럼 하면 돼, 지금처럼. 손 안 댈게. 자, 해봐.
그치? 어!
어!
아! 아! 성공! 됐어요? 한 번 더 해요?
근데 원투로 들어가서.
원투도 스트라이크인데!
자꾸 원투로 들어가네. 제발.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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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원포인트 레슨을 받아봤는데 제가 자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복습하면서 배워봤는데 제가 여태까지 하고 있는 거랑 진짜 완전 달랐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laughs> 민망하네. 다르면 안 됐는데 제가 앞으로 뭐 자세든 스텝이든 강약 조절이든 이런 거 연습 열심히 많이 해서 다음에 또 만났을 때는 달라지지 않게 오겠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제가 지금 one three 스트라이크가 안 나왔잖아요. 그게 좀 아쉬운데 그거는 제가 제 투핸드 혜찌리 개인 채널에 연습을 해서 꼭 올릴 테니까 제 채널로 봐주시고, 그다음에 오늘 저 어땠나요?
오늘 고생했어요. 아, 고생 많았어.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네. 고생했고, 근데 그래도 잠깐 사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눈에 보이는 부분들은 좋아진 부분들이 몇 개 생겨서 어, 오늘은 그걸로 되게 만족하고 고생했어.
<laughs> 네. 음, 그럼 제가 연습만 하면 되는 거네요. 그쵸?
이제 연습 많이 해야지.
아, 그리고 저희 하나 또 내기한 거 있잖아요. 아, 또, 또 존댓말 했어. 이게 참 사람이 너무 공손하다 보니까 존댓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아, 근데 오늘 레슨하면서 제가 계속 존댓말을 해가지고 제가 아이스크림 제일 큰 걸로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앞으로 다음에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